오늘은 실제편 3장 그림책 읽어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목록입니다. 첫 번째는 영아기 그림책 읽어주기, 두 번째 유아기 그림책 읽어주기, 세 번째는 단계별 그림책 읽어주기, 네 번째는 글 없는 그림책 읽어주기, 다섯 번째 그림책 읽어주기 평가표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아기 그림책 읽어주기입니다. 0에서 24개월 영아기에는 어쨌든 개별적으로 그림책을 읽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 시기에는 촉감책이라든지 아니면 소리가 나는 책이라든지 이런 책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촉감을 느낄 수 있거나 소리가 나는 그림책은 영아가 물리적 성질을 탐색할 수 있도록 읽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눌러도 보게 해주시고 만져도 보게 해주시고 소리도 듣게 해주시고 이런 거 좋겠죠. 그리고 또 요 시기에는 영아기에는 어쨌든 스토리가 있는 웅장한 그런 그림책보다는 주로 감각, 그쵸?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그림책, 아니면 간단하게 명명을 할 수 있는 명명 그림책, 아 이건 뭐야 라고 알려주는 개념 그림책을 읽어주는 그런 것이 좀 좋고요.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보다는 읽어주는 장면 중심으로 단어라든지 동작, 일어나는 일에 관심을 갖도록, 그리고 그것과 자신의 감각이나 경험을 관련짓도록 읽어주시면 훨씬 좋겠습니다. 0에서 12개월경에는 교사가 그림을 가리키면서 그것의 이름을 읽어주고, 또 한 단어 시기가 되는 12개월경 이후부터는 교사가 그림을 가리키며 질문을 하면 영아는 그림을 보며 그것의 이름을 말하거나 또는 실제 대상과 관련 짓는 그런 읽기 활동을 제공합니다. 그 상호작용의 예를 잠깐 이제 살펴보면 교사가 아이들에게 책을 관심 있게 읽어주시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죠. 우선 관심을 갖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것 봐라. 여기 자동차가 나오는 그림책이 있네. 하는 말과 함께 영아가 좋아하는 대상이 담겨져 있는 그림책을 영아 앞에 내밀면서 우선 영아의 주의를 살펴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좋아하는 그림책을 선생님이 먼저 이야기해 주신 거네요. 그죠? 또 이건 뭘까? 아이는 뭘 하고 있어? 하면서 책 속의 그림을 가리키며 영아에게 책 속의 그림은 뭔지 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관심을 갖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이때 그림의 동작을 이 영아와 함께 따라해 볼 수도 있고, 또 교사는 글로 표현되지 않은 그림을 말로 덧붙여서 설명해서 읽어줄 수도 있겠습니다.
또 이제 교사가 질문을 한 경우에 영아가 대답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또 필요하면 대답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또 영아가 무엇인가 먼저 이야기하러 갈 때도 기다려줘서 영아가 그림책에 관심을 이어가도록 돕습니다. 또 영아가 대답한 경우도 있겠죠. 그래, 맛있는 사과구나. 너도 사과 좋아하니? 오, 내 말대로 아이는 신발 신고 있구나. 어디로 가려는 거야? 하면서 영아의 반응을 긍정적으로 수용해주고 또 확장해주면서 적절하게 피드백을 해주는 것도 중요한 상호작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아기 그림책 읽어주기입니다. 우선 첫 번째, 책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매일 읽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쵸? 다 컸다고, 7살이라고 혼자서 읽을 수 있다고 그냥 너 알아서 읽어줘 라고 하지 않고 매일 같이 관심을 갖도록 읽어주는 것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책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다양한 그림책을 읽어줍니다. 다양한 그림책이라고 하면 그쵸? 옛날, 현대, 시 이런 것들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주제, 인물, 배경, 사건, 작가, 매개, 기법, 한국, 외국 그림책을 다양하게 읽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정해진 해석을 강요하지 말고 유아의 다양한 반응을 수용, 격려하며 읽어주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책의 내용이라든지 장르라든지 문학적인 요소, 예술 요소, 그림책 구조에 대한 유아의 느낌, 생각 등을 자유롭게 감상하면서 이야기 나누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자신의 경험이나 생활과 관련지어 이야기 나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문학적 상상력을 발휘하여 이야기를 구성하고 또 지을 기회를 주며 읽어보는 것, 이것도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다섯 번째는 유아가 반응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며 읽어줍니다. 그렇죠? 충분히 아이가 장면도 좀 살펴보고 흐름도 알 수 있도록 좀 천천히 충분한 시간을 주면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섯 번째, 그림책을 읽어주는 동안 읽어준 후 또래 간 상호작용을 격려합니다. 일곱 번째는 다음 내용을 예측하며 읽어줍니다. 그렇죠. 다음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렇게 예측하면서 읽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내용과 주변 텍스트, 표지나 면지나 판형 이런 것들과 관련 지으면서 상호작용해줍니다. 우선 표지도 탐색해보시고 앞도 보고 뒤도 보고 옆면도 보고 또 한 장 표지를 넘겨서 면지도 좀 탐색해보면서 읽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글과 그림을 통합하며 읽게 합니다. 글이 그림으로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살펴보는 것, 그리고 글 내용 외에 덧붙여진 그림을 이야기로 읽어보는 것, 그림 이야기를 읽어보는 것, 또 그림으로 표현된 부분을 이야기로 체험해 읽어보는 것, 또 글과 그림이 서로 다른 부분을 이해하며 읽어보는 것, 이렇게 글과 그림을 통합하면서 읽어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10번째, 글과 그림의 요소, 선, 색, 구도, 배치 등을 살펴보면서 관련 지으면서 읽어보게 도와줍니다. 11번째, 다른 책이나 문화 경험을 관련 지으며 읽게 하면 좋고요. 또 12번째, 그림책을 읽어준 후에 반복해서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13번째, 편안하게 그림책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별 그림책 읽어주기입니다. 그림책을 읽어주는 과정을 읽어주기 전, 그리고 읽는 과정, 또 읽어준 후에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 본 건데요. 이거는 메이슨, 피터맨, 커가 이렇게 좀 단계별로 읽어주는 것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읽어주기 전 단계인데요. 여기 읽어주기 전에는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는 읽어줄 그림책을 미리 소리내어 읽어보고 그림책의 내용과 특징을 미리 알고 어떤 속도로 어느 부분을 어떻게 읽어주는 게 적합할지 생각한 후에 읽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 유아들이 모두 그림이 잘 보이는 자리에 앉았는지, 또 자리 배치는 적절했는지 그 후에 천천히 읽어주도록 합니다. 또 유아에게 표지의 제목, 그림 또는 판형, 책 모양 이런 것들을 보여주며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을지 예측해 보게 하거나 관련 경험은 있는지, 떠오르는 다른 그림책이 있는지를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 또 필요한 배경 지식, 시대적인 배경이라든지 장르라든지 그림책 작가, 또 이야기 이런 것 등을 알려주되 너무 길지 않도록 하면서 살펴봅니다. 읽어주기 3단계로 읽어주는 동안에는 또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주는 동안에 유아가 그림책에 몰입할 수 있게 등장인물들의 감정과 이야기 부분을 적절하게 맞는 목소리로 재미있고 실감나게 읽어줍니다. 그림책으로 교사의 얼굴을 가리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또 일방적으로 읽어주기만 하지 말고 그림책에 대한 유아의 생각이나 느낌, 질문의 허용, 격려하고 적절한 피드백을 해주면서 읽어줍니다. 또 그림을 보면서 의미를 구성할 수 있는 어떤 충분한 시간을 주면서 읽어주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간혹 인물의 표정이 어떠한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또 배경은 어떠한지 등의 그림에 주의를 기울이게 함으로써 유아 스스로 글자와 그림 칸에 빈칸을 채우며 들을 수 있도록 합니다. 또 적절한 시점에 다음 이야기를 예측하면서 읽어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유아들 간의 대화나 교사의 질문에 대한 유아들의 대답이 길어져서 그림책을 읽는데 흐름을 깰 정도가 됐을 때에는 그림책을 계속 읽은 후에 이야기를 더 나누자고 제안해 봅니다. 읽어주기 단계의 3단계에 이제 읽어준 후 이제 마지막 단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읽어준 다음에는 그림책에 대해 전체적인 감상 및 평가를 합니다. 유아가 원한다면 그림만 다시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유아가 많은 관심을 보인 특정 장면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나눠도 좋고요. 또 유아가 하고 싶어하는 활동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어느 활동에 치우치지 말고 다양한 감각적 경험을 불러일으키는 활동을 제시해도 좋겠습니다. 그림책을 읽어준 후에 도서 영역에 책을 비치해서 유아가 스스로 반복해서 여러 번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문학활동 후에 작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서 텍스트의 의미를 재구성하도록 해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단계별 그림책 읽어주기의 예시인데요. 건피 아저씨의 뱃놀이입니다. 만약에 이제 건피 아저씨의 뱃놀이를 읽어줄 때 어떻게 조금 준비를 하고 읽어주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우선 책의 특징을 보면 동물들이 더해지면서 같은 패턴의 운영이 계속 반복되는 거 아시죠? 네, 반복되는 동안에 일이 점점 커지다가 12S, 이게 이제 S는 스프레드의 약자예요. 펼쳤을 때, 본 텍스트를 중심으로 책을 펼쳤을 때 양쪽에 펼쳐짐을 말하는 건데요. 이걸 스프레드라고 하는데 12S라고 하면 12쪽에 있는 양쪽에 펼쳐지는 그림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기에서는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고 13S에서는 모두 물에 빠지는 구조가 나타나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동물들, 아이들에게 굉장히 너그러운 아저씨를 좀 살펴보죠. 맨 마지막에 물에 다 빠지고 결국은 아저씨네 집에 가서 맛있는 옷을 좀 녹이면서 옷을 말리면서 맛있는 빵을 먹는다든지 이런 걸로 이제 그리고 안녕하고 헤어지는 걸로 끝나게 되잖아요. 자, 이런 어쨌든 반복되는 패턴, 또 어디에서 최고조에 이르는지, 등장인물은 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면서 교사가 사전에 한번 쭉 살펴보고 읽어주시면 훨씬 재미있게 읽어줄 수 있겠네요.
단계별 그림책 읽어주기 예시로 단계별 그림책 읽어주기 계획입니다. 읽어주기 전에 우선 앞뒤 표지를 펼쳐 보이면서 관련 경험, 등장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뱃놀이 경험, 읽은 책이나 들은 경험을 나누는 것도 되게 좋겠죠. 배 타봤니? 어떤 배 타봤어? 이렇게 노를 젓는 배도 타봤어? 이렇게 재밌게 이야기 나눠주셔서 좋겠네요. 또 누가 나오는 이야기일까? 하고 등장인물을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읽어주는 동안에는 그림을 보면서 인물이나 내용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천천히 읽어주고 또 왼쪽에 그림을 읽어준 후에 그림만 있는 오른쪽 페이지의 내용을 유아가 생각해 볼 시간을 주면서 읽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건피 아저씨가 동물들을 태울지 또 뭐라고 할지 예측을 하면서 읽어보는 것도 되게 좋겠죠. 굉장히 반복되기 때문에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가 예측하면서 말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반복 모형에 대해서 유아가 따라하거나 반응이나 배가 뒤집히는 장면에 대해서 유아의 자유로운 반응을 수용해 주시고 격려하면서 읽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어떤 스프레드를 보면 건피 아저씨는 뭐 하는 분일까? 정말 뭐 하는 아저씨일까요? 또 4스프레드에서는 배에 누가 타고 있어? 이런 것들 질문해 볼 수 있겠죠. 또 다섯 번째 스프레드에는 지금 배는 누구누구가 타고 있어? 라고 질문해 봐도 좋겠고, 6스프레드는 배는 지금 배에는 누가 타고 있어? 또 지금 배에는 누가 타고 있어? 지금 또 동물들이 많나 보죠. 12스프레드는 어떻게 될까? 그 다음에 13스프레드에서는 긴장 해소가 느껴질 수 있게 재밌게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5 스프레드에서 보시면 여기에 씌어있지 않아도 선생님은 모르겠지만 차 마시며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라고 해서 또 그 장면에서 어떤 이야기가 주고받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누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겠네요. 읽어준 후에 제일 재밌었던 장면은 어디야? 라고 질문하는 것도 재밌죠. 또 따라해보고 싶은 말이나 행동이 있었어? 또 인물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건피 아저씨는 어떤 분일까? 아이들과 동물들은 마음에 들었어? 라고 질문해 보면서 이제 그 그림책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부분이 재밌었는지, 또 어떤 행동이 재미있었는지, 또 건피 아저씨에 대한 전반적인 인물에 대한 평, 이런 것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글 없는 그림책 읽어주기입니다. 우선 글이 없기 때문에 그림이 주는 어떤 그런 단서를 가지고 읽어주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그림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 뭐 이런 질문은 유아의 현재 어휘 능력에 교사가 새로운 어휘를 추가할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지? 뭐 이런 질문은 그림에 있는 행위와 사건, 뭐 이런 것들을 구와 문장으로 묘사하는 능력을 길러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일이 생길 것 같니? 이런 질문은 이야기를 예측하고 구성하는 능력을 길러주겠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질문할 때에는 이런 질문은 유아가 이해한 사건, 행위, 감정들을 기초로 이야기를 추론할 기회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질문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로 그림책 읽어주기 평가표인데요. 그림책을 읽어줄 때 속도는 어떠했는지, 또 목소리 크기는 적절했는지, 또 등장인물의 어떤 특성을 살려서 또 이야기했는지, 발음은 정확했는지, 아이의 눈맞춤은 있었는지, 그림을 보여주었는지, 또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었는지 이런 것들을 뭐 뛰어났다든지 만족했다든지 내지는 개선이 필요한 문제가 있다라든지 이렇게 체크를 해서 개선해 나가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